아, 대낙이나 받아야지.
자기야, 그걸 왜 바로 신청을 해? 티키타카 커뮤니티 이용만 해도 할인권을 주는데. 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타카. 구글에 티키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그 다음 리뷰 여러분들 홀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란이 그래도 인기가 많기는 하니까, 근데 홀란이 뭐 양발이냐 뭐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기는 했는데 어찌됐든 양발은 아닙니다. 홀란 은카로 볼 겁니다. 어? 예감 왜 빠졌어? 이건 좀 큰데? 이번 메타 예감 너무 중요한데 뭐가 생긴 거지 그러면? 예감 빠지고 아웃사이드가 생겼네? 일단 은카 풀케미 보면은 스탯은 좋기는 하거든요. 뭐 하드웨어도 195에 94 똑같고 가속이 많이 좋아졌네요. 아, 근데 중거리를 왜 이렇게 죽여놓냐 이거? 가속이 많이 좋아지긴 했으나 어찌됐든 중거리가 일단 119밖에 안 나오고 커브 125 나오고 전체적으로 스탯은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기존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가속이 눈에 띄게 좋아진 점? 요게 조금 핵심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미패. 와, 일단은 케미 받았고 일단 바로 한번 써볼게요. 뭐야? 움직임 보소. 개빠른데? 홀란이 원래 그리고 사실 체감 자체도 좀 둔한 느낌이 컸는데 체감 괜찮은데요? 예, 저 원래 홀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둔하고 막 솔직히 막 별로여가지고. 우와, 야, 씨! 와! 그 오른발 디디는 조금 약간 놀랄만한 수준이긴 했어요. 사실 약발도 4에다가 방금은 거의 뭐 터닝 그런 것처럼. 아니, 홀란 왜 이렇게 좋아? 오, 체감 왜 이렇게 좋아?
우와, 움직임 봐 방금. 아니 왜 이렇게 좋아졌어 이거. 오, 야 진짜 좋아졌다. 우와. <laughs> 와 진짜 실축 혼란인 줄. 레반이 느리긴 한 거네. 이거 봐. 레반이 느리긴 한 거네. 개빠르네. 네? 와. 아니 뭐야 이거. 아 근데 움직임 너무 좋아. 이 하드웨어에 나올 수 없는 스피드긴 해, 법적으로다가. 체감도 많이 좋아지고. 일단은 체감이나 스피드나 이런 부분 너무 좋아요. 근데 중거리가 중요한 것 같긴 해. 왜냐면 일단 예감이 빠졌으니까. 아니 뒤로 까는 건 너무 좋은데? 형님들? 중거리 슛 스탯이 낮기는 했어도 슛 파워가 높으니까 그냥 뒤로 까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홀란? 그냥 뒤로 이렇게 그냥 까시면 와, 와, 씨. 아, 이게 가속이 좋아지니까. 아니 이게 가속 차이야. 이게 가속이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 와, 나 미치겠다, 홀란. 나 요 메타의 헤더가 중요하긴 해서. 뭐야? 아, 근데 오른발 되게 잘 쓰네? 좋았던 건 처음인 것 같아. 와, 움직임 보세요. 와, 이게 가속이 좋아진 게 너무 크다, 법적으로다가. 혼란 살짝, 혼란 뚝배기. 와이!
이게 파워헤더지. 그냥 대갈박에 맞았을 때 그냥 그 파워가 달라. 와. <laughs> 아니 진짜. 와. <laughs> 진짜 가속이. 와.
박정무 3일 안에 대갈미패 안 바꿔면 본사 폭파시킨다.
어? 중거리는 웬만하면 뒤로 때리는 게 나아요. D가 그나마 이제 슈퍼가 좋으니까 괜찮긴 한데, 근데 ZD를 한번 좀 보긴 해야겠다. 중거리 ZD. 오른발 보소. 와, 휘청대버리네. 근데 이게 스피드가 이게 와, 우파였는데. 요런 게 다른 이제 홀란 말고 다른 공격수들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그런 게 있긴 하지. 와, 요런 거. 근데 이런 거 찔르는 거는 내가 봤을 때 레반이 못 이겨. 이거 봐봐. 아니, 왜 이러냐? 아, 근데 내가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내가 썼던 홀란 중에 최고 좋아. 진짜로. 홀란 많이 리뷰를 했지만. 그렇지! 살짝 혼란. 아, 와, 이런 거는 진짜. 와. 와. 이렇게 싸움 붙이면 돼. 그냥 퍼터 치고 그 삐용이 누른 다음에. 방금 봤어? 요즘 근데 공격수 27이면 그게 높은 것도 아니야. 그지? 이야! <laughs> 뭐야. 자, 파울.
홀란 중거리? 아씨. 자, 23 TOTS 홀란이었고요. 풀케미 받았고 가격 일단 예측 불가입니다. 급여 27입니다. 나는 솔직히 말해서 홀란이 좋아져봤자 얼마나 좋아졌겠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딱 그냥 미패빨이다 라고 딱 생각을 했었어. 솔직히 처음에 들어갈 때는. 그러니까 스탯이 좋아져도 에이, 그래도 홀란은 홀란이지 이랬는데, 자, 일단은 제가 여태 썼던 홀란 중 이렇게 깜짝 놀라면서 쓴 홀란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일단 가속이 너무 좋아져서 퍼터도 개맛있고 순간적인 스피드가 너무 빨라. 사실 기존 홀란은 속가는 빠른데, 그러니까 속력은 빠른데 가속력이 느려서 솔직히 써보면 스탯만큼 막 그렇게 빠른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홀란은 진짜 그냥 그 음바페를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빨라. 확실히 가속이 좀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그리고 슈팅은 박스 안에서 때리는 슛은 정말 좋습니다. 그게 약발이어도 좋아요. 사실 약발 슛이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거든? 근데 약발이어도 오른발 디디 진짜 마무리 잘해줘요. 다만 중거리는 솔직히 최상급은 아니지. ZD보다는 뒤로 까는 게 조금 더 확률도 있고, 물론 뭐 ZD도 아예 안 들어간다 이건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은 최상급이라고 보긴 힘들지. 정말 최상급인 뭐 슈팅을 갖고 있는 선수가 뭐 손흥민, 레반, 뭐 호날두 뭐 요런 애들이 있잖아. 그래서 이제 최상급은 아니에요. 맞아요. 더군다나 이제 밸런스도 최상급은 아니고 적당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자세를 잘 잡고 차야 들어가는 수준이고, 그리고 가끔 이제 드리블하거나 몸싸움 할 때 휘청거리는 상황이 나와요. 밸런스가 좀 낮아서. 몸싸움은 좋습니다. 세요. 강하긴 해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밸런스가 이제 좋은 수준은 아니라서 이제 휘청거릴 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계는 솔직히 좋은 수준은 아니고요. 그냥 저냥 공미로 쓸 정도는 아니다. 그냥 톱으로 써야 되는 수준. 그리고 투톱으로 써도 연계 자체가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니에요. 특히 어찌됐든 오른발이 약발이 4다 보니 그런 것도 있고, 밸런스. 그리고 또 뭐 있을까? 헤더. 헤더는 개 좋아요. 최상. 움직임도 너무 좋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기존 홀란하고는 그냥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은 선수고, 아마 이 홀란을 쓰면 기존 홀란을 썼을 때 아쉬웠던 모든 부분이 다 보완이 된 홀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저도 물론 이제 홀란 자체를 많이 써보고 했는데 항상 사형 선고를 많이 내리긴 했거든요. 그렇게 막 이 정도로까지 좋았던 느낌은 없는데 써보면서도 진짜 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약간 이런 느낌. 아, 체감은 이것도 좀 깜짝 놀랐는데 마름 같아요. 생각보단 정말 가볍습니다. 다만 이제 드리블이 좀 긴 느낌이 있어. 아, 난 마름인 줄 알았어. 왜 이렇게 가볍지? 라는 느낌은 있는데 드리블이 좀 길어. 리뷰하기 전에 사실 그냥 홀란이 홀란이지. 이건 23 TOTS는 무조건 미패빨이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닙니다. 미패의 성능까지 다 갖춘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밸런스도 그렇고 중거리도 그렇고 사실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 이제 다른 1tier 공격수들에 비해서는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진짜 좋다라고 봐요. 솔직히 저는 이게 음바페랑 비교를 해도 음바페가 지금 이거 TOTY잖아요. TOTY는 가격이 지금 1조. 이거 두 개를 비교해도 어떤 느낌이냐면 음바페가 홀란보다 좋은 건 이제 중거리 슛이나 체감 이런 거는 사실 음바페가 좋기는 한데 솔직히 이제 헤더나 버텨주는 거 이런 거는 확실히 홀란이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음바페랑 비교할 수 있지 않을까, 다른 스타일로. 만약에 이제 음바페를 쓰다가 이제 헤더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 그런 분들은 이런 거 쓰면 좀 보완이 되는데 다만 이제 음바페보다는 이제 중거리나 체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딸리긴 하지. 가격이 아무튼 어떻게 형성이 될지 모르겠어요. 오버롤은 이거하고 똑같아가지고 23 TOTS하고 좀 다른 스타일이긴 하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 둘 중에 한 명 누구 쓸래 하면 나는 음바페긴 해요. 왜 그러면 이제 중거리하고 헤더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근데 요즘 헤더가 좀 중요하긴 하니까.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거 근데 1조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홀란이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1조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벌써 7천억이라 이거보다 가격 비싸질 것 같은데 제 생각은 아닌가? 1조 넘을 것 같아요. 못해도 1조일 것 같아요. 홀란이 인기도 많아서. 이것도 지금 5천억이니까. 아무튼 써보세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썼던 홀란 그리고 여태까지 썼던 홀란 중에 이렇게 깜짝 놀라면서 써본 홀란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홀란 꼭 한번 써보세요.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